어디 가시나요?
네, 오늘 그 유튜브 채널 골샷 주수진 전 국가대표가 속해 있는 그 채널과 오늘 콜라보 영상을 하나 찍기로 해가지고 신도림에 있는 로꼬 풋살 아레나, 지금 로꼬 풋살장인가? 네, 그쪽으로 이동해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파나케이지 실었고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.
같이
가서 조금 몸 풀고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준비되셨습니까? 응? 준비되셨습니까?
아, 나 이상해. 나 긴장했나 봐.
가시죠!
공중 갈까?
땅이 좀 미끄럽죠?
네, 미끄럽고 잔디는 사실 저희가 잔디에서 잘 공을 안 차기 때문에 좀 불편하네요. 생각보다 확실히. 아, 큰일 났네. 골 때리는 도전! 하이큐요? 아, 죄송합니다. 골 때리는 도전! 골 때리는 도전! 죄송합니다. 원래 그래요, 원래. 아, 골 때리는 도전! 신나게 골샷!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1대1 찾아주세요. 알겠습니다. 자, 한번 그 synchronize 한번 맞춰볼게요. 조금만 좀 앞으로. 저희 순서 어떻게 할까요?
에이스가 마지막에 나와요?
약간 후반 갈수록 그렇게 하는 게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네, 저는 이제 1, 2, 3, 4 이렇게 할까요? 네, 하나 많이 시도해 주시고, 그리고 조금 몸 잘 푸셔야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잔디여가지고 여기가 우리가 하던 그런 느낌이 확실히 아니긴 해요.
아니, 1번 주자 어떠십니까?
이번 주자 좀 부담스럽습니다. 그래도 판나 팀이니까 파이팅 이게.
네. 2번 주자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느낌. 아, 보여줘야지. 아, 진짜 너무 아쉬워. 우리 준비했던 거 못 보여줘가지고 아쉬운데 이번에 보여줄 거야.
이번에 오케이.
네, 이번.
자, 저희 한번 시작해볼까요? 2, 1, 시작!
세 명을 이기고.
단결 보죠, 단결.
사실 스트리트는 단결력보다는 약간 좀 화려함이긴 한데 평소에 보지 못한 그런 기술들로 좀 이제 패배감을 좀 느낄 수 있도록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어땠어?
너무 아쉽기만 해.
그치?
아, 그러니까 뭐 보이기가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게 다 안 나오니까 아, 그러네.
한 70% 보여줬다.
근데 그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아, 마크가 너무 안 되게 큰일 났네.
어떠셨어요?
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너무 잘하시던데, 전반적으로.
아니요, 전혀 못했고, 첫날 더 진짜 좀 잘 보여줬어야 했는데 그게 좋은 거나? 그게 좀 아쉽네.
좀 아쉽긴 하다.
아, 아쉽다.
다음에 잘하면 되지.
오늘 좋은 경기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저희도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 다음에 한번 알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
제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재도전.
아,
<laughs> 다 이겨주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또 한 발재간 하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오늘 거의 살신성인으로 <laughs> 뛰어주신 것 같으신데, 아까.
네.
네.
오늘 약간 진우 캐릭터였어요. 철파, 철파. <laughs>
전략이셨던 거죠?
아, 그럼요, 그럼요. 행복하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스트릿 사커 팀이랑 경기하는 게 처음이었는데 좀 어떠셨어요?
저는 영상으로만 이렇게 봐왔었는데 사실은 이게 발로만 이제 그렇게 막 발바닥으로 막 이렇게 막 움직이니까 운동했던 사람으로서는 재미가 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제가 1대1 경기를 안에 들어가면서 하면서 진짜 큰 코 달 뻔했어요. 다리가 진짜 휘청거리고 뛰기 전에도 이미 다리가 휘청거릴 정도로 아, 이만큼 내가 정말 매력적이고, 그리고 밖에서 볼 때도 엄청나게 흥미진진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고, 장군님은 어떠세요?
저는 오늘 처음 해보는데 저는 약간 운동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 땀이 나겠나 약간 좀 만만하게 생각했는데 어우, 진짜 일반 축구보다 더 운동도 되고 또 힘들고 또 그 기술적인 또 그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뛰면서도 재밌고 지켜보는 것도 재밌고 스트릿 사커가 새로운 경험이자 좀 즐거움이었던 것 같아서 또 종종 한번 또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다리 사이로 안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들어가.
내가 다리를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도 아, 근데 그걸 넣으시더라고.
제가 한 번 넣었잖아요.
네.
아, 근데 그게 약간 쾌감이 있어요.
희열감 있지. 아, 그럴 것 같아. 뭔가.
넣어보니까 제가 그때 이렇게 하면서 일부러 딱 보면서 이렇게 넣었는데 그 의도하고 그 안에 넣었을 때, 예, 그게 쾌감이 있더라고요.
네. 상황이 맞았을 때.
근데 골 넣는 거랑은 또 뭔가 다른 즐거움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덕분에 너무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